근데 난 뭔가 모르는 갑자기 변수가 일어날 것 같아. 어? 뭐야 이게 왜? 이런 거 있잖아요. 새 나라가 뭐가 지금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자꾸 총소리가 들려요. 무너지는 게 자꾸 보여요. 되도 않게 굿을 해대서. 그러니까 그 무당 또 미친 무당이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이네요.
선생님 오랜만에 신당에서 촬영을 진행하는데 요새 우리나라가 진짜 시끄럽고 많이 힘들잖아요. 뭐 사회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뭐 정치적으로든 엄청 많이 힘든데 과연 이게 언제쯤 괜찮아질까라는 <laughs> 궁금함이
언제쯤 괜찮아질까라고 저희도 기도도 하고 물어보고 여쭤보고 어떨까 저쩔까 생각을 하는데, 아, 언제쯤 괜찮아지겠지 이런 게 있었는데 갑자기 그런 게 못 느낄 정도로 앞으로 4, 5년은 더 힘들지 않을까.
4, 5년이나 더요.
3, 4년 더 힘들지 않을까. 근데 저번에 내가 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이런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요. 뭔가 우리나라가 지금 자리가 잡히고 정권이 바뀌고 뭐하고 하려면 3, 4년, 4, 5년은 좋게 좀 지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고, 정권이 바뀐다고 해도 뭐가 또 이슈가 나겠다. 우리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대통령이 될 거야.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분이 될 거야. 그분이 될 수밖에 없어. 근데 난 뭔가 모르는 갑자기 변수가 일어날 것 같아. 어? 뭐야 이게 왜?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그냥 들어요. 저도 모르게 자꾸. 한 일주일 전부터 자꾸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.
뭐 예상 외의 인물이 나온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갑자기. 솔직히 지금 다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대통령이 누구예요? 이재명 씨잖아요. 이재명이가 대통령이가 된다는 얘기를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예요, 지금요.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뭐가 바뀔 것 같은 게 자꾸 생각이 든다고. 뭔가 이상하게 뭐가 바뀌는 거. 2주 전부터 내가 이 얘기, 그러니까 탄핵되고 나서 딱 이 얘기 나왔거든요. 근데 우리 신랑한테도 얘기했어. 나는 왜 윤석열 대통령 전 김건희 뭔 일이 날 것 같아요, 이분. 안 좋은 일이 좀 일어날 것 같아. 그리고 이 사람 주변 사람이 있든. 그러니까 저한테 자꾸 죽음이 보여요, 죽음이. 이 사람들 아니면 이 분들의 주변 사람들이든 뭔가의 죽음이 자꾸 보여. 그러니까 뭔가 자꾸 이렇게 통곡 소리 있잖아요. 통곡이 자꾸 나와. 근데 뭔가 모르는 이 정치의 방식이 조금 막 틀려질 것 같고, 약간 옛날 전두환 느낌? 시민들이 조금 편해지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시민들한테 압박이 오는 그런 것도, 그리고 뭔가 이게 제재가 많이 좀 걸릴 것 같고, 대출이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대출이 막혔잖아요, 사실. 근데 이 대출에 대한 것도 뭔가 풀리지만 다른 게 뭐가 또 막힐 것 같고, 솔직히 제가 괜히 이렇게 뭘 발선을 하면은 또 나한테 막 미친 듯이 다 달려들 것 같아서 솔직히 딱 뭐다 이렇게 얘기는 못 할 것 같아요. 새 나라가 뭐가 지금 난리가 날 것 같은 느낌들. 그게 우리나라, 미국, 북한, 뭔가 어디서 뭐가 막 날라오는 거, 갑자기 우리가 막 다 밑으로 막 숨는 거. 정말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거든요. 자꾸 총소리가 들려요. 지금 이 불은 불, 화재는 화재도 아니다.
더 큰 화재가 일어날 것 같아요. 산도 산인데 시내 한복판에서 뭐가 일어나는 것 같은 거. 그리고 지금 뭐 싱크홀 난리나잖아요. 나는 지금 뭔가 공사를 하고 있는 건물 있잖아요. 큰 건물들 무너지는 게 자꾸 보여요. 옛날 삼풍백화점 아시죠?
예, 예.
그런 느낌 자꾸 그 무너지는 게 보인다고.
그럼 혹시 그럼 뭐 전쟁 이런 뉘앙스도 있나요?
전쟁 뉘앙스도 있는 거예요 지금요. 왜냐면 자꾸 폭탄 터지는 소리. 우리가 자꾸 막 밑으로, 그러니까 제가 꿈도 자꾸 그렇게 꾸고 자꾸 그래요. 근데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문화재 있잖아요. 절, 문화재 보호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뭔가 또 사건이 또 일어나는 거. 올해에는 뭔가 사건 사고가 계속 빠바바바바바가 터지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자꾸 주가조작 얘기 나와요. 주가조작. 근데 거기에 우리가 알 수 있는 사람이 뭐가 껴있다. 자꾸 재앙 소리가 나와요. 재앙이 온다. 우리나라에 뭔가 모르는 큰 바이러스가 또 나온다. 사람들이 다 어디에 갇힌다. 밖으로 못 나오는 상황이 올 거다. 올해, 내년, 내후년 이 안짝으로다가.
그럼 또 코로나 같은.
그거보다 더한 거. 제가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했지만 이것들이 다 지나갈 것 같아요. 지나갈 거라고 좀 믿어요. 그 지나가게끔 저희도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말하는 거는 딱 5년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3년 안에, 2년 안에, 1년 안에 더 빨리 더 빨리 끝나게끔 해야 되겠죠. 국회가, 나라가 안정이 돼야 돼요 지금요. 근데 이게 안정되려면 제가 봤을 때 1, 2년, 2, 3년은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안정이 되면은 모든 것들이 좀 그래도 조용해지지 않을까. 근데 내가 이 재앙들 얘기한 거는요, 정말 이거는 김건희 씨 때문에야. 대도 않게 굿을 해대서. 지금 이 김건희 때문에 무당들 같이 욕먹고 있어 지금요. 말은 안 해서. 이거 지금 이슈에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무당들이 같이 욕먹고 있어. 싸잡아서. 그 무당이 굿해놨는데 왜 그러면 그렇게 됐겠어. 그러니까 그 무당은 또 미친 무당이야. 나보고 만약 그렇게 하면 난 안 했어. 못해 그렇게 해요. 말이 안 되거든 그거는. 이게 사건이 터지면서 뭔가 해결도 되면서 그래도 정리가 되는 거는 또 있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. 예, 근데 을사년이 최악의 을사년이에요. 윤달이 꼈잖아요 올해는요. 원래는 우리가 12달이잖아요. 근데 윤달이 꼈기 때문에 가년하고도 13달이에요. 이 썩은 달이잖아요. 공달이잖아요. 그래서 이 윤달이 또 지나야 저는 또 뭔가 이렇게 조금 그래도 이렇게 체계가 또 잡히는 것도 있고, 그러니까 뭔가 또 해결도 되는 것도 있으면서도 자꾸 뭐가 사건도 터지면서 해결도 되면서 사건도 터지는 건데, 이런 것들이 한 3, 4년, 4, 5년은 지나야 된다 이 얘기예요. 내 얘기는요. 이럴수록 더 힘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내가 왜 이 말이 나왔는지. 뭔가 있으니까 이 말이 나오겠죠. 근데 그 또한 지나가게끔 하늘에 있는 신이 우리나라를 그냥 가만히 놔두지는 않겠죠. 지나가게끔 뭔가 있겠죠. 머리가 엄청 아파요 사실요. 나라 얘기하고 있으면. 제 이 지금 짧은 영상에 내 이 지금 오늘 이 얘기에 많은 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피디님 편집을 잘해야 될 거야. 많은 얘기를 하고 있어 지금. 요번 연도만 지나도 내가 이렇게 지금 4년 5년 힘들다고 했지만 내년에 그래도 뭔가 희망적인 게 생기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. 그래서 요번 연도만 정말로 잘 지납시다 해요. 힘내세요. 그래도 내가 아무리 이렇게 했다고 해도 힘내세요.
제가 열심히 기도할게요. 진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할게요. 뭐 이렇든 저렇든 힘든 건 사실인 거고 이 또한 지나가는 것도 사실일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아휴 이러고 있지 마시고 이럴수록 더 파이팅 하세요. 저도 파이팅 할게요. 저 역시도 솔직히 막 이러고 있었고 저도 이랬거든요. 정말 기도 열심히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할 거고요. 나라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할 거고 제가 힘 닿는 할 거예요. 안 좋은 느낌도 있지만 희망적인 느낌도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힘 빠져 있지 마세요. 화이팅 하세요. 그리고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되시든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싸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들 응원합시다. 대한민국 화이팅. 대한민국 만세. 우리나라 만세. 대한민국 만세. 만세. 강신정 만세. <laughs> 안 좋은 얘기인데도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더 밝은 모습으로 제가 또 보여드릴 거고요. 다음번에는 이렇게 앉아서 수다 떠는 것도 좋지만 밖에서 기도하는 것들, 영상들, 뭐 토크하는 거, 이렇게 피디님하고 좀 돌아다니는 거 이런 것도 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어쨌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